안녕하세요. 쪼꼬다육입니다. 제가 좀 전까지 택배 포장하고 지금 해질녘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요 아이를 소개를 드릴 건데요. 요 아이가 백조죠. 요 아이가 지금 이 화분에서 거의 오 년 됐어요. 오 년 돼가지고 분갈이를 못한, 못하고 지금 묵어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있는 거고요. 요 아이가 얼굴이 엄청 큰 수박 사이즈였거든요. 근데 분갈이를 한 번씩 해주셔야 되는데, 해줬어야 되는데 못해가지고 이렇게 묵은둥이가 돼버렸답니다. 색감이 이렇게 예뻐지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지금 요런 배 사이즈, 배 사이즈 이 아이가 삼만 원에 판매가 되는 아이거든요. 이 아이가 배 사이즈입니다. 지금 이 아이를 판매하는 게 아니고요. 옆에 보시면 이렇게 큰 사이즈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메론 사이즈일 수도 있고 배 사이즈일 수도 있겠네요. 이 아이도 얼굴이 컸었는데 노숙을 시키는 과정에서 잎장이 약간 떨어졌고 화상도 약간 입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상처가 좀씩 있는 아이들이에요. 속잎장은 깨끗하게 나옵니다. 속잎장이 깨끗한 걸로 골라서 드릴 거고요. 이 아이들은 목대로 키우시면 돼요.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들이니까 떡잎 떼주시고 지저분한 잎을 조금 정리해 주시면 속잎은 깨끗하게 자랄 겁니다. 이 백조는 이렇게 큰 사이즈 화분에 들어있는 아이가 십만 원에 판매가 되는 아이고요. 처음에 보셨던 배 사이즈 아이가 삼만 원짜리입니다. 그 중간 사이즈에 있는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가 이렇게 작은 화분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크지도 못하고 목대가 생겼습니다. 이 아이들 기본 가격으로는 오만 원짜리거든요. 이 아이들 오늘은 못생겨서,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못생겨서 세일합니다. 이 아이들 오늘 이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택배비 없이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들 분갈아 주시고 물을 잘 주시면 이렇게 커질 거예요. 그러면 십만 원짜리가 훌쩍 넘죠. 지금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나이가 같아요. 요 아이들을 제가 관리를 못 해가지고 분갈이도 못 해주고 그러는 바람에 크지를 못해서 이 상태로 있는 거고요. 요 아이는 분갈이해서 크고 있는 아이입니다. 나이가 똑같은 아이인데 요 아이는 잘 컸고 요 아이는 고생을 좀 했어요. 이 고생한 아이들을 오늘 저렴하게 드릴 겁니다.
안에 얼굴은 깨끗합니다. 밑에 있는 잎장을 잘라주시거나 가위로 잘라주시거나 마른 다음에 뜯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목대가 보일 겁니다. 목대로 키우시면 되고요. 분갈이 하면서 살짝 깊이 심어주시면 이렇게 안정감 있게 키울 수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작은 수박 사이즈예요. 이 수박 사이즈하고 이 아이가 나이가 같아요. 제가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화상도 입히고 노숙을 시키면서 크질 못하고 있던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오늘 못생겨서 세일을 합니다. 기본 가격이 오만 원짜리예요. 오만 원짜리를 오늘 반값에 드립니다. 이만 오천 원 드리고요. 택배비 없습니다. 하나 더 배송이 가능합니다. 이런 빛감으로 예쁘게 키워보실 분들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백조. 지금 여기에서 얼굴이 너무 지저분한 것들은 제가 뺐어요. 적당히 사과나 배 사이즈로 얼굴이 나올 만한 아이들, 밑에 잎장 뜯어내고 지저분한 거 다 정리하고 나면 사과나 배 사이즈가 될 만한 그런 얼굴들로 보내드릴 거고요. 핑크색 백조를 키워보실 분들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최대한 깔끔한 아이로 골라서 보내드릴 거고요. 아랫입장은 지저분합니다. 속잎이 깨끗한 거는 키워보실만 할 겁니다. 이 아이들 오만 원짜리를 제가 이만 오천 원 드리는 겁니다. 요 아이랑 요 아이가 나이가 같은데 제가 잘못 키워서 이렇게 된 거예요. 관리를 잘못한 거죠. 화상도 입었고요. 노숙하느라고 못, 못 컸어요. 요 아이들을 오만 원짜리인데 이만 오천 원 드리는 겁니다. 못생겨서 그렇게 드리는 겁니다. 최대한 깨끗한 얼굴로 골라서 드릴 거고요. 이 중에서 깨끗한 거 고르면은 이십 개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백조, 이 아이가 물들면 이렇게 됩니다. 엄청 예뻐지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를 넓은 분에 약간 깊숙하게 심어주시면 이렇게 얼큰이가 될 거거든요. 얼큰이가 될 거고, 얼큰이 상태에서 물이 들면 엄청 화려하거든요. 엄청 멋지게 크는 아이입니다. 요거는 지금 밖에서 먼지가 껴가지고 이제 내일이 추워진다 그래서 지금 안, 밖에 있던 걸 안으로 넣었어요. 넣고 나서 이제 자리가 좁잖아요. 그래서 분갈이해서 키울 생각이었는데 그러지 못하고 제가 작업할 시간도 없고 그래서 오늘 세일해서 판매를 하겠습니다. 오만 원짜리 백조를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택배비 없이 무료 배송이고요. 하나 더 배송 가능합니다. 이렇게 핑크 백조로 키우실 분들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이 아이는 지금 정상적으로 큰 아이예요. 이 작은 화분에서 정상적으로 크면 이런 얼굴이 됩니다. 사이즈 엄청 커졌죠? 이렇게 큰 아이가 몇 개 없어요. 이렇게 상처 있는 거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큰 사이즈로 아주 큰 메론 사이즈입니다. 화분이 작기 때문에 크지 못한 아이고요. 나이는 얘하고 똑같아요. 요거는 지금 수박 사이즈고 요거는 지금 작은 화분에 들어있는 큰 메론 사이즈입니다. 상처 있는 게 싫으신 분들은 요 아이로 오만 원 드립니다. 백조. 안에 잎장이 깨끗한 걸로 골라드립니다. 아래는 지저분합니다. 약간 다듬어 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치마 입은 아이들은 잎장들은 가위로 잘라주시면 얌전하게 잘 마릅니다. 그러면 그때 떼주시면 됩니다. 백조입니다. 사이즈는 지금 현재는 메론 사이즈인데요. 이 아이들 밑에 잎장을 정리하고 나면 배 사이즈가 될 겁니다. 이렇게 얼굴이 지저분한 아이들은 보내지 않을 거고 최대한 깔끔한 아이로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백조 한 개 이만 오천 원 드리고요. 택배비 없이 무료 배송입니다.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세요. 핑크 백조로 키워보세요. 지금까지 쪼꼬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